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요, 코스닥 종목 반도체 및 관련 장비주죠. KMH하이텍입니다. KMH하이텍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본사는 이제 주사업이 반도체 재료 사업하고 에스에스디 사업을 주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죠. 어, 영위하고 있고, 음, 최근에 이제 상한가를 한번 갔는데 이월 이십오일이죠. 상한가를 갖는 날은 어, 삼성전자가 데이터 센터 전용 고성능 에스에스디를 양산해서 페이스북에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상한가가 갔죠. 음, 테마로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하청. 자, 이 회사에, 회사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볼까요? 시가총액은 천억, 천백억 정도 되네요. 어, 케이엠에이치가 대주주고요. 어, 대주주 지분이 한 이십오 퍼센트 되겠네요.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재무제표는 매출액이, 어, 점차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어, 올해는, 어, 이런 코로나 시대에, 어, 뭐 적자로 전환하지 않고, 어, 더 흑자 폭이 늘어났습니다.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당기순이익도, 어, 당기순이익은 좀 줄었네요. 어, 흐름이 아주 좋아 보이네요. 부채 비율은 와, 회사에 빚이 거의 없네요. 거의 없지만, 어, 유보율은, 유보율도 뭐 적정한 편입니다. 음, 배당 수익은 없네요. 어, 회사가 지금 성장해 가고 있는 모습은 보이고요. 어, 사업성도 반도체 관련이나 반도체 관련 재료나 이제 에스에스디 사업을 주 매출처로 가지고 있고, 그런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등 뭐 그쪽으로, 음, 매출처가 있는 걸 보니, 어, 사업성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차트를 보시면, 어, 박스 구간을 점차 점차 높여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어, 첫 번째 거래량이 동반한 박스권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요. 한, 여기서 보시면 박스권에서 놀던 애들이 이렇게 요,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자, 최초 거래량, 거래량과 함께 이 거래량과 함께 이 거래량과 함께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최초의 박스권을 만들고 조정 후 다시 돌파 실패, 조정 실패, 다시 저점을 높이죠. 저점을 높이고 이평선 정배열을, 어, 그대로, 어, 끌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어, 거래량이 급증을 하고, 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 버립니다. 돌파하고 돌파 바닥 지지가 나오죠. 이 구간에 지지가 나오고 다시 쌍바닥이 나오고, 어, 다시 돌파로 이제 올라갔지만 다시 실패를 하고 거래량이 부족했죠. 이제 거래 대금이 조금 올라오면서 상한가에 안착하는 모습이 보이고 다시, 어, 박스 상단을 돌파한 뒤, 어, 위에 박스권을 다시 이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어, 그러면 이, 이러, 이 회사는 제가 봤을 때는 이월 이십육일 날, 어, 우리나라 지수가 엄청 밀렸죠. 엄청 밀렸는데 요게 이제 상한가 위에서 이제 상한가 자리 이천이백사십 원대, 어, 요 금액을 깨지 않고 이 위에서 지켜줬다는 게 엄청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엄청 의미 있는 것 같고, 음, 여기서 지금 다른 개별주들 요 정도 종목들이면 무너져서 내렸어야 되는데 요거는 아직 지켜주는 모습을 보이고요. 그리고, 음, 이 박스권 상단을 이제 뚫어줬는 주가는 박스권, 어, 아래 박스권의 상단, 아, 그러니까 위에 박스, 새로 만들어진 박스의 하단 이탈 안 하면 들고 가면 됩니다. 이탈하지 않고 조정받으면서 여기서 조정을 받은 뒤에 다시 재차 상승이, 어, 거래량과 함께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해줘야 돼요. 어, 그러나 여기서 이제, 어, 박스권 하단을 지지를 못하고 흘러내리면 일단은, 어, 손절 대응하시는 게 맞고요. 요거 흘러내리면 다시 상단까지 다시 도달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시간이 다시 걸리고 구름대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일 때 여기서 다시 재지, 재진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이탈하면 자르시고 다 빠진 뒤 조정받고 다시, 음, 요 금액대 다시 올라왔을 때 다시 잡고 위로 상승, 추가 상승 노려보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요. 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월 차트 보면 어, 장기적으로 많이 흘렀죠. 장기적으로 엄청 흘렀습니다. 장기적으로 엄청 흘렀고, 흐른 상태에서 바닥에서 대바닥을 만들고 바닥 박스권을 만든 상태에서, 음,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박스 상단, 박스 상단을 돌파하고, 어, 일 차 상승이 있은 뒤 이제 조정이 됐죠. 조정된 뒤 다시, 어, 상승을 하고 정, 직전 고점을 뚫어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직전 고점을 뚫어주는데 거래량이 조금 아쉽네요. 거래량이 조금 더 붙으면 좋겠는데, 이 뒤에 구름대를, 구름대를 이제 상단 돌파하면서 앞으로의 흐름은 이 어떤 상승 흐름을 예상하고 시나리오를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지금 상태는 이제 상승의 어떤 초입 구간이라고 보지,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게 보이고 이런 흐름을 잡고 가시는 게 맞고요. 어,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 상승 박스권을 이탈 시, 이탈 시 손절 대응하시는 게 맞아요. 손절을, 손절 이렇게 대응하시고 나중에 다시, 어, 저점을 높이는 바닥을 잡으면 그때 이제 다시 재차 상승, 다시 잡는 게 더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잡으시는 게 좋고, 요런 종목들은 성장성과 함께 뭐 사업성도 미, 어, 사업성도 좋기 때문에 음, 뭐 요런 구간, 요런 구간 뭐 삼천 원 초반대 구간 한번 뚫어주면 뭐 육천 원대까지는 힘있게 올라갈 수 있는 능, 예, 그런 힘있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대고, 음, 지금 시가총액 천억대고 주가가 이천사백 원대, 요렇게 이천삼백 원대니까 충분히 여력은 보이는 것 같아요. 자, KMH하이텍 요거 어, 추천 종목 아닙니다. 요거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 회사에 대한 설명 제가 한번 간략하게 드려봤습니다. 이 종목 대응 잘 하시고, 어, 대박 수익 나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